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들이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하여 내란 방조 혐의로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전국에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특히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비롯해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등 당시 국무회의에 참석했던 다수의 국무위원들이 그 대상에 포함될 것으로 보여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단소리 쓴소리에서 속보로 다룰 이번 사태의 배경과 향후 전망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이번 수사는 지난해 비상계엄 선포 직전 이루어졌던 국무회의와 관련된 국무위원들의 행적이 도마 위에 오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내란 특검은 비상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를 가장한 회의에 모였던 국무위원들이 위헌적인 계엄 선포를 제대로 견제하지 못했고 심지어 계엄이 해제될 때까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헌법상 대통령을 견제할 의무가 있는 국무위원들이 위헌적인 상황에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는 것이 특검의 주요 수사 방향입니다. 특검 관계자는 헌법기구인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에 대한 아무런 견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했다고 지적하며 국무위원들이 말로는 계엄에 반대했다고 하지만 이를 입증할 회의록조차 없으며 스스로 계엄 해제 의결에 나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 해제 요구안 표결 때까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국무위원들이 단순히 방관한 것을 넘어 사실상 내란에 동조하거나 방조한 혐의를 적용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시사입니다. 특히 헌법 제팔십이 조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